긍정적으로 보는 것은 기관의 꾸준한 매집이 이어지고 있다라는 점.
인기 VJ들이 넘어오면서 계속적으로 실적이 확보가 될 겁니다.
지금부터 고수익을 향한 수익 파이터들의 빅매치가 시작됩니다. 과연 이번 대결의 승자는 누가 될까요? 이 시간 김영구, 윤효은 대표와 함께합니다. 먼저 대결 주제부터 바로 만나보죠. 연초 부진했던 국내 증시 2월 들어서 반등세를 나타냈는데요. 이제 2월도 마지막 한 주만을 남겨놓고 있는데 다음 주 흐름은 어떻게 전망하시나요?
다음 주도 여전히 편안한 장세가 될 것 같습니다. FOMC 회의록도 확인을 했고, 그래서 금리 인상은 3월에서 이제 5월로 바톤 체인지가 된 것 같습니다. 5월도 뭐 힘들 거라는 얘기가 나오지만 그건 좀 두고 봐야 되겠고요. 엔비디아 등을 비롯해서 매그니피센트 7종목들에 대한 실적 발표도 거의 이제 완료가 된 상태라서 이제 10년물 국채 금리만 크게 변동성만 없다면 시장은 안정된 흐름을 가져갈 거고요. 주로 반도체 섹터와 2차 전지 이런 쪽에서 힘겨루기의 흐름을 보여줄 것 같아요. 2003년도에도 실적이 좋은데 2004년도에도 실적이 좋은 종목들, 이런 종목들을 위주로 해서 보시면 되겠고요. 지수 자체는 이미 코스닥 코스피 지수는 이제 고점 돌파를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꾸준한 안정된 PBR 관련주들과 우량주들로 인해서 상승을 해줄 것 같고요. 코스닥 시장이 오히려 못 올라갔기 때문에 그 상반된 의미로서 상승 탄력을 좀 더 붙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다음 주 어떤 전략이 좋을까요?
네, 일단 엔비디아 실적 효과가 단기적으로 나왔고 다음 주는 이제 정책과 금리로 다시 관심이 좀 이어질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은행은 기준금리를 3.5% 동결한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은 소비 회복세가 더디고 건설 투자가 좀 부진하겠지만 수출 증가세가 좀 지속이 되면서 개선 흐름은 이어갈 것으로 보고 있다라고 판단하는 근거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수출 주도주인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좀 집중하시는 게 좋아 보이고요. 또한 최근 수출 지원 확대 개정안이 좀 국회 소위를 좀 통과하면서 방산주가 강세를 보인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 폴란드 무기 수출에 대한 기대감이 이어지는지도 좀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네, 참고하셔서 대응 전략 세워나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2월을 수익으로 기분 좋게 마무리할 수 있게 해줄 핵심주 엄선해봐야겠죠. 믿고 보는 두 분이 선택한 믿고 투자할 one pick 만나볼까요?
네, 김영구 대표님은 2차전지 소재주, 그리고 윤효은 대표님은 반도체 부품주를 선택해 주셨는데 오랜만에 이제 반도체와 2차 전지주의 대결인 것 같습니다. 자세한 설명 듣기에 앞서서 또 서로 준비한 업종에 대한 평가 궁금해지네요.
네, 반도체주들은 결국은 오늘로써 23일로서 조금 분기점이 좀 된 것 같아요. 엔비디아의 실적이 발표되면서 급등했던 종목들의 뒤를 따라가는 종목들이 있는가 반면에 오히려 또 꺾어지는 흐름들을 보여진 종목들이 있거든요. 그 사이에서 상당히 혼란스러운 투자자들이 야, 이 엔비디아는 가는데 왜 내 거는 안 가는 거야? 내 거는 왜 떨어지지? 이런 그 질문들을 많이 받기도 했는데요. 결국은 중요한 것은 이런 시점에서 엔비디아의 뒤를 추적해서 갈 수 있는 종목들, 또 여전히 살아있는 수급, 또 신고가갱신을 갈 수 있는 랠리, 이런 것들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들을 골라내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번에 그 종목들을 봤더니 그중에 아주 눈에 띄는 종목들이 있어서 잠시 후에 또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는 2차 전지는 3주 전에 제 차트에서 에코프로가 좀 저가 매수 시그널이 뜨더라고요.
예.
그래서 최근에 에코앤드림이라든지 동화기업 같은 종목을 매매를 좀 했었고, 소재주 중에서도 좀 중소형주부터 지금 순환매가 돌고 있는데 그중에서도 또 좋은 종목을 가져오신 것 같아서 기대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각 섹터에 대한 매력 발산 시작해 보겠습니다. 다음 주 이 섹터가 갈 수밖에 없는 결정적인 이유 확인해 볼까요? 갈주식은 간다, 봄날이 온다. 김영구 대표님, 2차전지 소재주, 이게 갈주식은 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네요.
네,
예.
우리 아나운서님도 들었겠지만은 2차 전지가 하반기에 간다는 얘기들을 많이 들었죠.
네. 요즘에 많이 나와요. 예.
네, 2차 전지는 하반기에 가고 쳐다보지 말아야 된다라고 했는데 오히려 지금 쳐다봐야 될 시점이 됐어요. 2차 전지에서 낙폭과대됐지만 먼저 급등을 해준 종목들이 있고요. 대장주들이 나오고 있어요.
네네.
근데 그 대장주들 중에서 가만히 보면 폭락한 폭의 반 이상을 벌써 올라왔어요. 그 얘기는 빠르게 회복되고 있다는 얘기죠. 그 빠르게 회복되는 그 바닥의 내용을 보면은 퀀텀 점프를 했어요. 실적이 좋아지고 있다는 거죠. 또 수주도 대폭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고 공장 증설까지 이어지고 있는 그런 개념들이죠. 그럼 결국 그런 밑바탕으로 해서 상승으로 뛸 수 있는 개념이라면 달리는 말에 올라타는 게 맞는 전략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네. 윤효은 대표님, 사실 반도체주는 수익 파이터 또 단골 종목이기도 한데 이번 주 다시 상승 모멘텀이 또 더해진 상황이네요.
네, 일단 먼저 엔비디아가 지난해 4분기 영업이익을 1년 전보다 무려 10배 이상 끌어올리면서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한 부분이 있죠. 물론 실적 효과는 단기적이겠지만 제가 중요하게 보는 것은 SK하이닉스라든지 삼성전자 등 국내 반도체 기업들의 실적으로 좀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라는 점입니다. 따라서 반도체 수요는 좀 시간이 갈수록 늘어날 수밖에 없다고 판단하고 있는데요.
그 부분이 AI가 반도체 수요를 좀 부추기는 부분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반도체 업황 회복은 이미 시작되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각 섹터를 선택해 주신 이유 잘 들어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종목들로 압축해서 봐야 될까요? 두 분이 준비한 기대주 확인해 볼까요? 코스모신소재, 나노신소재, 미래나노텍, 그리고 레이크머티리얼즈, 에스티아이, 에프에스티입니다. 준비한 종목 얘기 좀 들어볼게요.
네, 코스모신소재 같은 경우는 기능성 필름과 2차 전지의 양극활 물질에 특성화된 기업인데요. 2차 전지 수요가 급증하다 보니까 3공장 증설을 하고 있고 공장 완공 전에 벌써 수주가 폭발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연기금들이 1월 20일부터 집중적으로 쉬지 않고 매수를 하고 있다는 점이 수급에서 좋은 점이고요. 2차 전지주들이 대규모 폭탄 투하를 하면서 폭락했을 때 쉽게 얘기해서 에코프로가 150만 원에서 48만 원까지 떨어질 때 이 종목은 24만 원에서 12만 원까지 이렇게 떨어졌던 반토막 정도만 떨어졌던 상황이거든요. 지금 떨어질 때 덜 떨어지고 반등 올 때 빨리 빨리 반등하는 그런 케이스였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패턴으로 보면 주봉상 주봉고도리 돌파하고 상승 중에 조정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지금이 딱 적기의 매수 시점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적정 매수가를 본다면 17만 5천 원에서 17만 원 사이 또는 조금 더 떨어진다면 16만 5천 원 선까지는 줍줍해야 되는 그런 전략이고요. 목표치는 20만 원과 20만 원 돌파가 예상되는 종목. 그다음에 나노신소재 같은 경우는 OLED 쪽과 2차 전지를 겸비한 그다음에 멀티플 기업이죠. 두 배의 퀀텀 점프를 가지고 있고 나노 입자에 대해서는 뭐 독보적인 기술을 확보한 기업입니다. 삼성 디스플레이의 QD OLED 양산의 최대 수혜주가 되기도 하겠고요. 배터리 충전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는 양극재 실리콘, 음극재 CNT도 역시 양산이 가능한 유일한 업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적도 굉장히 좋아요. 2023년 매출이 1,725억인데 100% 증가를 했고요. 영업이익도 310억 원으로 145%나 증가를 했습니다. 이런 급증하는 종목들을 그냥 놔둘 수는 없겠죠. 그래서 적정 매수가를 본다면 13만 5천 원에서 12만 원 사이에 눌림목 매수 시점을 공략을 하면 좋겠고요. 단기 수익 목표치는 15만 원에서 16만 원, 단중기는 17만 원까지도 예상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래나노텍을 볼 수 있는데 이게 이제 리튬 관련하고도 많이 연출이 되는데 광학 필름과 2차 전지 두 가지의 또 쌍두마차의 멀티플 기업입니다. 23년 매출이 41% 늘어난 7천억 원이고 영업이익 137억 42% 급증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구체 사업에 시동을 걸고 있다는 점이 굉장히 매력적인데요. 앞으로 전구체 시장도 굉장히 크게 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따라서 지금의 수급으로 본다면 외국인들의 매수세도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한 나흘간 계속 집중적으로 들어오고 있거든요. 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도. 따라서 패턴상으로 본다면 36,900원에서 1년간이나 하락해서 13,000원 저점을 찍고 올라오는 상황이라서 요번 눌림목 시점인 17,500원에서 16,500원 사이 요 사이에서만 잡아준다면 단기 목표치가 2만 원에서 2만 1,000원, 중기 목표치는 22,500원에서 25,000원까지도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눈여겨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레이크머티리얼즈, 에스티아이, 에프에스티요.
네, 일단 top pick으로 보고 있는 것은 레이크 머티리얼즈입니다. 국내에서는 유일한 TMA 제조 가능 업체이고요. 반도체 업황 반등에 따른 수혜주입니다. 또한 전고체 배터리 원료인 황화 리튬 사업도 좀 영위하고 있고요. 최근 중국의 레거시향 blank mask shortage로 인한 부분에서의 그 성장세가 이번 연도부터 실적에 기여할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BMA라고 테스트 공장을 좀 진행 중인데 제품이 좀 잘 나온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적정 매수가는 최근 거래대금이 좀 강하게 들어온 부분에 있어서 2만 원 아래에서 매수가 좋아 보이고요. 목표가는 26,000원 돌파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STI인데요. STI는 방송 추천주로도 여러 번 말씀드렸던 종목인데요. STI가 개발한 무연납 진공 reflow 장비의 활용도는 좀 지속적으로 수요가 이어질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매수가는 32,000원 아래, 그리고 목표가는 38,000원 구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FST인데요. 포토 마스크용 보호막인 pellicle과 온도 조절 장비인 chiller를 주력으로 생산하는 반도체 재료 장비 전문 업체입니다. 향후 반도체 제조사들의 공정이 좀 활성화되면서 이런 장비 업체의 수요가 좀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고요. 저가 매수가 가장 안정적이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매수가는 22,000원 아래에서 매수, 목표가는 전고점 돌파 목표로 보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각자 두 분이 선택한 종목에 대해서 저희가 이야기를 들어봤는데 혹시 김영구 대표님은 그 윤효원 대표님이 준비한 반도체 쪽에서 아, 이 종목은 내가 봐도 매력적이다 이런 종목 있으세요?
예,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가장 마음에 듭니다.
아, 네.
왜냐하면 이 종목이 작년 1월에 4,000원대에 있었어요. 4,200원 정도가 저점인데 그러다가 급등을 했는데 이게 대세 상승이라고 봐야죠. 26,000원까지 이제 급등을 했었습니다. 그게 이제 6월 달인데 1월서부터 6월까지 그냥 레이스를 달렸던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폭락을 했었어요. 근데 폭락한 저점을 보니까 10,700원이에요. 그 10,700원부터 빠르게 회복을 하면서 지금 올라왔는데 N자형 지금 파동으로 올라왔거든요. 문제는 23년도에 있었던 6월에 있었던 26,000원의 고점을 돌파할 것이냐 하는 것인데 패턴상으로 충분히 가능하고요. 아까 윤현 대표님 얘기했던 것처럼 기업 내용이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실적도 받쳐주고 있고요. 그렇다면 못 넘을 이유가 없는 것이죠.
네.
매물은 예전에 1년 전에 걸렸던 매물들이 좀 있긴 하지만 매물 소화를 해나가면서 돌파할 가능성은 굉장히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패턴상 완전 오케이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네, 윤효원 대표님은 혹시 2차전지 소재 쪽에서 아, 이 종목 정말 매력적이다. 어떤 종목 있으세요?
오늘 김영구 대표님 가져오신 종목 중에 코스모 신소재가 제 관심 종목에 뽑아놨던 종목이었는데 오늘 또 먼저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laughs> 조정 시에 매수하려고 했던 종목인데요.
네. 코스모 신소재. 아, 네.
계단식 하락으로 쭉 이어졌다가 최근에 이 차트 수상한데 라고 생각해서 뽑아놨던 종목이었는데 수급을 보시면 메이저 수급이 좀 거래대금이 특이하다 싶을 정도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따라서 조정 시 오늘 같은 날 좀 종가에 매수하셔도 좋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다음 주 주목할 핵심 섹터들 만나봤는데요. 두 분의 의견은 투자의 참고 자료로 활용하시기 바라고요. 투자의 최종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기억하시고 자신의 원칙에 맞춰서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올라갈 타이밍이 딱.
공매도 금지 시작하고.
손실 구간에 있으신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도 시스템 반도체 업체들이 새롭게.
앞으로 장비 투자가 확대될 것으로 전망되는 부분에 있어서.
최근 일본 증시가 잃어버린 30년을 떨쳐내듯 연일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고 미국의 S&P 500과 다우 모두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국내 주식 투자자들만 상대적 박탈감을 느껴야 했죠. 자, 이제 다음 주 정부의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요. 정부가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에 드라이브를 건 만큼 우리 시장 역시 만년 저평가에서 벗어나서 활황을 맞을 수 있게 되길 기대해 봅니다. 투자 가이드 백발백중 필살기 다음 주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의견 있는 경제 채널 SBS Biz.